자, 에이엔이 등비수열이에요. 그 다음에 이제 가조건과 나조건이 돼 있는데, 어, 일단은 가조건부터 한번 봅시다. 자, 에이원을 A라고 그냥 하겠습니다. A 곱하기 에이알은 이에이 알의 제곱이죠. 그럼 에이에이 없어지고요. 그 다음에 알알 없어지죠. 그럼 A는 이알이 됩니다. 그 다음에 나에서 시그마 K는 일부터 이십까지 에이케이인데 요거는 등비수열에 합구하는 공식이니까 알 마이너스 일분의 A, R의 이십 제곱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. 그리고 삼분의 요거 A로 묶으면 R의 이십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. 그럼 이게 이제 없어져요. 그쵸? 그럼 여기서 R이 얼마가 된다는 얘기냐면 사가 된다는 얘기죠. 그죠? 그럼 R이 사니까 A는 얼마가 되겠어요? 팔이 되겠죠. 그럼 에이삼은 에이알의 제곱이니까 팔 곱하기 사의 제곱이 되겠네요. 그럼 팔 곱하기 십육이죠. 그쵸? 그러면 어, 십육에다가 팔을 곱하는 거니까 사 올라가고 그 다음에 팔, 일은 팔이죠. 그럼 백이십팔이 되겠네요. 그래서 문제에서 요구하는 에이삼 같은 경우에는 백이십팔이 정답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